163번을 보니까 y제곱은 4x 위의 점 3, 마이 루트 3에서의 접선이 포물선의 초점을 지날 때 상수의 값은 하고 물어봤어요. 그러면 첫 번째 식에서 뭐가 있어? 이 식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얘 위의 점에서의 접선도 우리가 공식이잖아요. 맞아 안 맞아? 그 공식이 뭐였죠 우리가? Y제곱은 4x 위에서의 접선 y-y는, 그죠? 그 식은 뭐가 돼? 마 2 루트 3 y는, 근데 뭐가 들어가야 돼? P. 이거 얼마야? P가 1이란 말이야. 그렇죠? 그 2p니까 2가 되겠죠. 그리고 x 마이너스 3 얘가 되겠죠. 아, 플러스 3이구나. 미안. 더하기 3이 되겠지. 이해됐어요? 이것이 얘의 초점을 지난다고 했어. 그럼 초점은 얘의 식은 일단은 뭐가 돼? 얘 전개하면 2x 더하기 6이기 때문에 y는 마 2루트 3으로 나누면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의 x 빼기 루트 3분의 3이 됐겠죠. 유리화까지 해주면 식은 얘가 됐겠지. 맞아요? 근데 이것이 얘의 초점을 지난다고 했으니까 얘의 초점은 뭐가 돼? 4p가 a가 되잖아. 그죠? 그럼 p는 4분의 a가 되기 때문에 4분의 a, 0을 지나야 되겠죠? 얘가 4분의 a, 0을 지난다라는 거죠. 이해됐죠? 그러면 0은 4분의 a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2분의 루트 3 a 빼기 루트 3. 뭐 양변에 12를 곱해버리면 마 루트 3 a 빼기 12 루트 3이 될 것이고, 얘 넘어가면 루트 3a가 마 12 루트 3, a는 마 12. 답은 마 12가 되겠죠.